지금 보고 계신 이 두쫀쿠는 살찔 걱정 없이 먹어도 됩니다. 바로 다이어트 버전이거든요. 맛은 쫀득하고 칼로리는 기존 두쫀쿠의 5분의 1밖에 안 됩니다. 그렇다고 맛도 전혀 뒤처지지 않으니 다이어트 하실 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우리는 카다이프 대신에 콩 단백면을 활용할 거예요. 콩 단백면을 헹궈준 뒤 물기를 잘 짜주세요. 180도 정도로 가열된 F에 20분간 돌려줍니다. 땡 소리와 함께 콩 단백면을 꺼내 뒤집어 한 번 더 20분 돌려줍니다. 바짝 구워진 단백면을 꺼내 손으로 푸드득 잘게 으깨줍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아주 잘 구워지신 게 들리시죠? 자, 그럼 여기에 스프레드를 넣어줄 겁니다. 하나는 오리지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를 섞어줄 거고요. 다른 하나는 2세대 두쫀쿠라고 하는 아몬드 스프레드를 넣어줄게요. 여기에 단맛을 올려줄 알룰로스 살짝 가미해 주시고요. 그렇게 퍽퍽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잘 섞여진 단백면 속을 한 입에 먹기 좋게 돌돌 말아줍니다. 자, 그럼 기본 세팅은 끝났고요. 여기에 속을 감싸줄 피를 만들 건데요. 원래는 마시멜로우를 녹여 쓰는데 저희는 바로 이거 라이스 페이퍼를 사용할 겁니다. 자, 우선 볼에 따뜻한 물을 충분히 채워주시고요. 라이스 페이퍼 한 장씩 담궈주세요. 흐물거릴 때까지 10초 정도 담갔다 꺼내줍니다. 구워낸 단백면 속을 바로 올려주시고 잘 감싸주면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카카오 파우더를 입혀줄 건데요. 유산지에 카카오 파우더를 흩뿌려주시고 말아둔 두쫀쿠를 그대로 굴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어때요? 모양새가 좀 나오지 않나요? 자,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 와, 이거 진짜 두쫀쿠 맛이랑 똑같아요. 차이점은 겉에 둘러싼 피가 조금 더 쫀득하고 깔끔한 맛이 나네요.
너무 맛있는데요?
아몬드 스프레드를 넣은 것도 먹어볼게요. 이건 카카오 파우더와 맛이 겹쳐서 살짝 아몬드 향이 묻히는 것 같아요. 특히 그 특유의 견과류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느낌이 들고 좀 묵직합니다. 포만감이 좀 더 드는 느낌이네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 어때요? 참 쉽죠? 두쫀쿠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에도 건강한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